오늘도 재미있는 스토리를 통해서 영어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오랜 준비 끝에 레벨 일 오디오 스토리를 시작하게 됐어요. 레벨 일 오디오 스토리는 영어 왕왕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만들었어요. 영어 공부 시작을 정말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레벨을 조정했어요. 스토리 공부뿐 아니라 영어 말하기를 위한 첫 번째 스텝으로 여러분께서 같이 하실 수 있도록 말하기를 위한 쓰기 공부법을 이용한 영상도 한동안 같이 제공해드릴 계획이에요. 이 스토리는 서울에 취업한 청년이 경험하는 직장 생활에 대한 일상 얘기예요.
I'm twenty-seven and I live in Seoul. I'm twenty-seven and I live in Seoul.
I'm twenty-seven. 나는 스물일곱 살이다. And 그리고 I live in Seoul. 나는 살고 있다. 어디에? 서울에. 자, 이 문장은 어려운 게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I used to live in Daejeon. I used to live in Daejeon.
I used to live. 여기서 live는 살고 있다. 어디에 살고 있다라는 뜻인데 여기 앞에 I used to 이 문법은 그냥 일종의 과거형이에요. 나는 살았다 라는 그런 과거형이에요. 어, 어디서 살았죠? In 대전. 대전에 살았었다 라고 번역할 수가 있어요. 여기 이 문법은 초보자분들에게는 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조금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마 이 문장을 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I lived in 대전. 나는 대전에 살았다. 이런 일반 과거형이에요. 그런데 이 과거형은 조금 특별해요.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냐면 여기 밑에 이 일반 과거형은 그냥 나는 살았다. 끝. 그런데 위에 있는 이 과거형은 나는 대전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안 살아. 이 뉘앙스까지 추가돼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랬는데 이제는 안 그래. 이 뉘앙스를 가지는 그런 과거형이에요. 이 문법이 정말 자주 나오는 문법이니까 우리가 앞으로도 이 문법을 계속 같이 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해 안 되셨으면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모든 문법을 지금 바로 당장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건 외국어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습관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바로 내가 이해 안 되는 문법이 당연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해 안 되면 괜찮아요. 나중에 실력이 조금 올라가서 그때 훨씬 쉽게 이해하게 될 거예요. 모든 것은 때가 있어요.
But I got a job in Seoul a year ago. But I got a job in Seoul a year ago.
But 그런데 I got a job. 여기서 get a job는 취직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취직했다. In Seoul. 서울에 a year ago. 일 년 전에. 자, 이 표현은 왕초보 회화에서도 정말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표현을 쓰기 영상에서 같이 좀 더 자세하게 연습을 할 거예요. 아, 그런데 이 표현은 사용이 정말 쉽고 유용해요. 예를 들면 I met her. 나는 그녀를 만났다. 언제? A year ago. 일 년 전에. 아니면 Two minutes ago, 이 분 전에. 아니면 five hours ago, 다섯 시간 전에. A week ago, 일주일 전에. 이렇게 쉽게 그리고 정말 자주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I moved here and found a small apartment. I moved here and found a small apartment.
I moved here. 나는 여기 moved는 보통 움직이다 아니면 이사 가다. 그래서 여기에 나는 이사 왔다. Here, 여기로. And 그리고 found, 무엇을 찾았어요. 무엇을 찾았죠? A small apartment. 작은 아파트를 찾았어요. 자, 여기도 어려운 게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It only has one room and a kitchen. It only has one room and a kitchen.
It. 자, 여기서 it는 무슨 뜻일까요? It 같은 경우에는 문맥상, 문맥으로 의미를 봐야 될 경우가 많아요. 이 경우에는 여기 이 작은 아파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it, 이 작은 아파트는 only has one room. 여기 only는 보통 오로지라고 번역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has one room, 방 하나만 있다. And 그리고 a kitchen, 주방 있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는데 제대로 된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그 아파트는 방 하나 그리고 부엌 하나밖에 없다. 하나만 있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 only라는 단어를 제가 오로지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 번역은 조금 별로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You라고 한다면 한국어로 너, 그쵸? 그리고 여기 you 앞에 only를 넣으면 only you 이렇게 바뀌어요. 너만. 자, 하나 더 볼게요. One minute 라고 한다면 한국어로 일 분. 근데 여기 앞에 only를 넣으면 한국어는 이렇게 바뀌어요. 일 분만. 자, 이해하셨죠?
I live alone, so my apartment is big enough. I live alone, so my apartment is big enough.
I live, 나는 살고 있다. Alone, 혼자, 혼자서 살고 있다. So, 그래서 my apartment, 내 아파트는 is big enough. 여기 big enough는 충분히 크다. 내 아파트는 충분히 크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한국이랑 미국이랑 주거 환경이 다르니까 우리가 한국에서는 아파트라고 부르지 않았을 거예요. 한국에서는 우리가 원룸이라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그래도 아파트라고 불러요. 스튜디오 apartment 아니면 미니 apartment라고 불러요.
I work in graphic design, and I like my job. I work in graphic design, and I like my job.
I work, 나는 일을 한다. In graphic design. 그래픽 디자인 분야에서 일한다. 그래픽 디자인 일을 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항상 학습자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여기 왜 in 전치사를 사용했는지, 왜 for 아니면 at 이 전치사를 사용하지 않았는지 무조건 물어보세요. 그런데 사실 전치사 관련해서는 어려움을 겪는 학습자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전치사 문제는 우리가 학교에서 익숙해졌던 그런 뭐 설명을 듣고 외운다 이 방식으로 정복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전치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로직으로 해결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설명이 가능한 경우가 있더라도 그 설명이 아주 부분적이에요. 예를 들면 여기서 보시는 경우에도 어 제가 설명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At 그리고 for 같은 경우에는 어디 회사에서 일한다 라고 설명할 때 사용을 해요. 그런데 in 같은 경우에는 어디 어떤 분야에서 일한다 라는 경우에 사용을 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I work in international business 이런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그 international business 분야에서 일한다. 어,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 설명을 듣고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해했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실천에서 이런 상황에서 전치사를 사용하려고 할 때 뭔가 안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들었을 때 내가 이해했다는 착각을 하지만 실제 실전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경험을 해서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왜냐하면 그 설명은 너무 부분적이에요. 예를 들면 어, 여기 in은 어떤 어떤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아주 다양한 다른 경우에도 사용을 해요. 예를 들면 I work in a restaurant. 분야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in을 사용했어요. 이게 정말 설명이 다 부분적일 거고 전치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습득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 영어 콘텐츠를 소비하면서 이 전치사가 이 상황에서 계속 나오는구나. 이게 자동으로 습득될 거예요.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그래도 가장 빠른 방법인 것 같아요. 여기 남는 문장을 볼게요. And 그리고 I like 나는 좋아한다. 무엇을? My job 내 일을, 내 직업을 좋아한다.
It was my dream to work as a designer. It was my dream to work as a designer.
It was my dream. 그것은 내 꿈이었다. 여기 과거형이죠. 꿈이었다. 자, 무엇이 내 꿈이었죠? 여기 뒤에 나올 거예요. To work as a designer. 여기 as a designer는 이 표현을 디자이너로 이렇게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로 일하는 것이 내 꿈이었다. 이렇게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어려운 게 없으니까 다음 문장 볼게요.
I always liked painting and drawing when I was a child. I always liked painting and drawing when I was a child.
I always liked. 나는 항상 좋아했다. 무엇을? Painting and drawing. 여기 painting 그리고 drawing은 어, 그림 그리기죠. Painting은 페인트를 사용해서 그리는 거고 drawing은 연필 같은 거 사용해서 그리는 거예요. When. 자, 이게 중요한 문법이에요. When은 뭐뭐 할 때, 뭐뭐 했을 때, 뭐뭐 때 이 문법이죠. 이 문법이 아주 중요하니까 우리 쓰기 영상에서도 같이 좀 더 깊게 연, 연습을 할 거예요. 네, 여기 우리가 볼 수 있는 문장을 뭐뭐였을 때, when I was a child. 나는 아이였을 때 이렇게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물론 제대로 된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내가 아이였을 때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라고 할 거죠. 자, 이 문법을 우리가 이 영상에서 한 번 더 만나게 될 거예요.
It's very hard to find a job. It's very hard to find a job.
It's very hard. 그것은 매우 어렵다. 자, 여기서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 뒤에 나올 거예요. To find a job. 직장을 구하기가, 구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자, 이 문장 구조도 조금 어렵죠. 그런데 자주 사용되는 문장 구조라서 우리가 이 구조도 쓰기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연습을 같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설명하는 것보다 연습을 같이 하면 뭔가 더 명백하게 와닿는 것 같아요.
I searched for two years. I searched for two years.
I searched, 나는 찾았다. For two years. 이 년 동안 찾았어요. 여기 어려운 게 없어서 넘어갈게요.
Finally, I found this job. Finally, I found this job.
Finally, 마침내, 드디어 I found, 나는 찾았어요. 무엇을? This job. 이 직장을, 이 직업을 찾았어요. 여기도 어려운 게 없어서 넘어갈게요.
I was lucky. I was lucky.
I was lucky. 나는 운이 있었다. 운이 좋았다. 라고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Now, I design computer games. Now, I design computer games.
Now, 지금은 I design. 나는 디자인을 한다. 무엇을 디자인하죠? 컴퓨터 games. 나는 컴퓨터 게임 디자인을 한다. 여기도 어려운 게 없어서 넘어갈게요.
It's interesting work. It's interesting work.
It's interesting work. 여기서 it's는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방금 우리가 같이 봤던 그 컴퓨터 게임 디자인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컴퓨터 게임 디자인 일은 어, interesting work, 재미있는 일이에요. 이렇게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어려운 게 없어서 넘어갈게요.
But I have to work long hours. But I have to work long hours.
But 그런데 I have to. 자, 여기도 정말 자주 사용되는 문법이 나왔죠. 나는 무엇을 해야 한다. 그래서 나는 해야 한다. 무엇을? Work, 일을 해야 한다. Long hours, 긴 시간, 장시간 일을 해야 한다. 라는 뜻이에요.
I often work until ten or eleven p m I often work until ten or eleven p m
I often, 나는 자주 work until ten or eleven p m 일한다. Until ten, 열 시까지 or 아니면 열한 시까지 일한다. 자, 이 문장도 어렵지 않아요. 넘어갈게요.
When there is an important project, I sometimes have to work all night. When there is an important project, I sometimes have to work all night.
When there is an important project. 자, 이 문장에서는 우리가 재미있는 문법이 두 개 있어요. 여기 하나는 여기 when 우리가 방금 봤어요. 뭐뭐 때. 근데 이 문법을 조금 이따 볼게요. 먼저 이거 같이 볼 거예요. There is 아니면 there are. 이거 나오면 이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뭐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추가하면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을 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문법도 같이 연습을 계속 할 거예요. 모든 기본 문법을 우리가 같이 정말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이 남는 문장을 볼게요. 그래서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을 때 I sometimes, 나는 가끔 have to, 여기 다시 나왔네요. 해야 한다. 나는 가끔 해야 한다. 무엇을? Work, 일해야 한다. All night, 밤새 일해야 한다. 이 표현도 있어요. All day. 우리가 all day를 보통 하루 종일라고 번역을 해요. 그런데 all night는 밤종일라고 번역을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밤새 일을 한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나는 가끔 밤새도록 일을 해야 한다. 이렇게.
I like my job, but I'm often tired. I like my job, but I'm often tired.
I like, 나는 좋아한다. 무엇을? My job, 내 일을 좋아하지만 but, 그런데 I'm often tired. 나는 자주 피곤해요. 자, 이런 문장들은 어렵지 않지만 우리가 이런 쉬운 문장을 접하면서 그 영어 어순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I want to get more sleep, but I don't have time. I want to get more sleep, but I don't have time.
I want to. 나는 무엇을 하고 싶다, 무엇을 원하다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아주 자주 사용되는 그런 기본 아주 유용한 문법이죠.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어요? I want to get more sleep. 자, 이것도 이렇게 한 덩어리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나는 잠을 더 많이 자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I want to sleep more. 그런데 이것도 괜찮은데 어, sleep more보다는 get more sleep는 뭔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그렇게 고민할 수 있죠. 어, 여기 왜 get를 사용하면 더 자연스럽지? get는 무슨 뜻이지? get는 어, 받다, 어, 가지다, 어, 그런 뜻이지. 어, 왜 또 자연스럽지? 이렇게 분석하면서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런 얘기가 있죠. 영어를 영어 그대로 받아들여라. 바로 이거예요. 과도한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이 표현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바로 그 뜻이에요. 여기 남는 문장을 볼게요. 나는 잠을 더 많이 자고 싶다. But 그런데 I don't have. 나는 무엇이 없다. 무엇이 없죠? Time. 시간이 없다.
So, I usually sleep all day on Saturday. So, I usually sleep all day on Saturday.
So, 그래서 I usually, 나는 보통 sleep all day, 잔다. All day는 우리가 방금 봤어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잔다. On Saturday, 토요일에.
On Sunday, I stay at home and watch T V or go to a cafe. On Sunday, I stay at home and watch T V or go to a cafe.
On Sunday, 일요일에는 I stay at home, 나는 집에 있고 and 그리고 watch T V, 티비를 본다. Or 아니면 go to a cafe, 커피숍에 간다. 자, 이 문장도 어려운 게 없어서 넘어갈게요.
My life is very busy.
My life is very busy.
My life, 내 삶은 is very busy. 아주 바빠요.
But I am happy because I have a job and I can earn money. But I am happy because I have a job and I can earn money.
But 그런데 I'm happy. 나는 행복해. Because 왜냐면 I have a job. 나는 직업도 있고 and 그리고 I can. 이것도 아주 유용한 기본 문법이죠. 나는 할 수 있다. 자, 무엇을 할 수 있죠? I can earn money. 돈을 벌 수 있다 라는 뜻이에요. 오늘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